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한 가지에 대해 똑같이 틀릴 수도 있을까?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싶죠? 그런데 놀랍게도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곤 합니다. 심지어 아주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에서 말이에요. 오늘은 모두가 다 함께 틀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도 무서운 현상, 바로 집단 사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과연 집단 사고는 무엇이고 왜 발생하며 우리 사회에서는 어떤 충격적인 사례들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이런 집단 사고의 위험한 함정에 빠지지 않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흥미진진하면서도 때로는 섬뜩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 나서 봅시다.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생각에 깊은 울림을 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거나 집단 지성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여러 사람이 머리를 맞대면 더 좋은 아이디어가 샘솟고 더 현명하고 통찰력 있는 결정이 나올 거라고 굳게 믿는 거죠. 물론 대부분의 경우 그 말이 전적으로 맞아요. 다양한 시각과 폭넓은 경험이 합쳐지면 상상 이상의 시너지가 폭발할 수 있으니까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할 때 집단 지성의 힘은 실로 놀랍습니다. 그런데 아주 가끔은 이런 집단이 오히려 치명적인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다수가 한 방향으로만 맹목적으로 생각하고 그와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을 이상하게 보거나 아예 입도 뻥끗 못하게 만드는 매우 경직되고 위험한 분위기가 형성될 때죠. 이런 현상을 우리는 집단사고, 영어로는 groupthink라고 부릅니다. 집단사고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우리 집단은 최고야. 우리가 하는 일은 무조건 다 맞아. 라는 과도한 자신감과 다른 의견은 틀린 것이고 우리를 방해하는 거야. 라는 극단적인 배타적인 태도가 합쳐져 결국 지극히 비합리적이고 파괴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눈에 거대한 색안경을 씌인 것처럼 오직 자신들의 생각만이 유일하게 옳다고 맹목적으로 믿어버리며 다른 합리적인 가능성이나 심각한 위험 신호를 아예 보지 못하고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집단은 자신들을 비현실적으로 과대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완벽해, 우리는 절대 실패할 리 없어, 우리는 누구보다 뛰어나. 같은 망상에 가까운 생각에 사로잡히는 거죠. 그러면서 외부의 정당한 비판이나 경쟁자들을 얕보고 무시하는 극도로 폐쇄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심지어 자신들에게 불리하거나 불편한 외부의 중요한 정보조차도 에이, 그건 우리랑 아무 상관없어 하거나 신뢰할 수 없는 헛소문이야 라며 대수롭지 않게 흘려듣기 일쑤입니다. 중요한 정보들이 필터링되거나 왜곡되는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진짜 심각한 문제는 여기서부터 걷잡을 수 없이 시작됩니다. 집단 내부에서는 만장일치에 대한 상상 이상의 엄청난 압력이 암묵적으로 때로는 노골적으로 생겨납니다. 다수가 어떤 방향으로 의견을 강력하게 모으면 소수의 의견이나 합리적인 반대 의견은 왠지 모르게 입 밖에 내기가 매우 어려워져요. 나 혼자만 다른 생각을 하면 이상한 사람으로 낙인 찍힐까? 후 집단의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망치거나 눈총을 받는 건 아닐까? 하는 엄청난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스스로 입을 굳게 다물어버리는 자기 검열까지 자발적으로 혹은 반강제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겉으로는 모두가 동의하고 한마음 한뜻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속으로는 이게 과연 옳은 길일까? 후 정말 이대로 괜찮을까? 하고 심각한 의문을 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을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 의문을 쉽사리 표현하지 못하고 꾹꾹 눌러 담으니 집단 전체는 마치 모두가 진정으로 동의하는 것처럼 보이는 만장일치 환상이라는 거대한 착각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정말이지 끔찍하고 아찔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환상은 집단을 파멸로 이끌 수 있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험천만한 집단 사고는 왜 대체 발생하는 걸까요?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첫째, 높은 집단 응집력입니다. 서로 너무나 가깝고 친하며 유대감이 매우 강한 집단일수록 공동체 의식이 지나치게 강해져 다수의 의견에 무조건적으로 동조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상상 이상으로 커집니다. 소위 우리끼리 잘해보자, 우리는 하나다 라는 마음이 때로는 비판적인 사고를 억압하고 눈 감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집단의 일체감이 지나쳐서 이견을 내는 것이 배신처럼 여겨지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둘째, 합리성에 대한 과신입니다. 집단 구성원들이 스스로를 아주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며 똑똑하다고 지나치게 생각하는 오만에 빠질 때 집단 사고가 발생하기 더욱 쉽습니다. 우리가 하는 건 다 이유가 있고 과학적이며 논리적인 거야 라고 맹목적으로 믿어버리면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비합리적이거나 무지하다고 치부해버리는 심각한 편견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자신들의 판단이 절대적이라고 믿어버리는 순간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일 여지를 완전히 닫아버리는 겁니다. 셋째, 집단 이익 대변입니다. 때로는 집단 내 특정 구성원이나 강력한 소수의 리더가 집단 전체의 이익을 명분 삼아 비판적인 사고를 노골적으로 차단하고 무조건적인 의견 통일을 강압적으로 강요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를 위한 최선의 길이야 라는 그럴듯한 명분으로 반대 의견을 찍어 누르거나 심지어 배제해 버리는 거죠. 개인의 이익보다 집단의 이익을 앞세우는 것이 언뜻 보면 좋아 보이지만 이것이 비판을 억압하는 도구로 사용될 때는 매우 위험합니다. 넷째, 리더의 지시적 스타일도 집단 사고 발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리더가 특정한 결론을 미리 정해놓고 그 방향으로만 구성원들을 맹목적으로 이끌어가려 한다면 구성원들은 리더의 의중에 반하는 비판적인 의견을 제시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리더의 눈치를 보느라 솔직하고 건설적인 생각을 말하지 못하고 입을 다물어버리는 거죠. 리더의 권위가 지나치게 강하거나 리더가 자신만이 옳다고 믿는 독선적인 태도를 보일 때 이런 현상은 더욱 심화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의 압력도 집단 사고를 급격하게 부추길 수 있습니다. 외부로부터의 위협이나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 예를 들어 촉박한 마감, 기한이나 중대한 위기 상황 등에서는 빨리 결정을 내리고 싶은 초조함과 조급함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깊이 있는 논의나 다양한 대안, 탐색 없이 서둘러 하나의 결론으로 몰아갈 위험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합리적 판단보다는 빠른 결정에 대한 압박감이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런 집단 사고가 실제로 어떤 끔찍하고 회복 불가능한 결과를 낳았는지 인류 역사에 기록된 몇 가지 유명하고 비극적인 사례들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가장 대표적이며 충격적인 사례 중 하나는 바로 진주만 공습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이 미국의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여 엄청난 피해를 입힌 사건입니다. 사실 이 사건 이전에 미국 정보기관은 일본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과 전쟁 계획에 대한 수많은 경고와 징후를 여러 차례 포착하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미국군 수뇌부와 정치권 내부에서는 설마 일본이 감히 미국을 선제 공격하겠어? 우리는 세계 최강이고 완벽하게 대비되어 있어.
하는 극도로 안일한 분위기와 근거 없는 과신 때문에 이러한 명확한 경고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아예 무시해버렸어요. 결국 제대로 된 방어 태세를 갖추지 못한 채 엄청난 인명피해와 물적 피해를 입는 비극을 맞이했죠. 외부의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무시하고 내부의 근거 없는 낙관적인 여론을 맹목적으로 맹신한 집단 사고의 가장 전형적이며 참담한 예시로 손꼽힙니다. 또 하나의 비극적이며 아직도 회자되는 사례는 챌린저호 폭발 사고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미국의 우주왕복선 챌린저호가 플로리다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된 지 불과 칠십삼 초 만에 공중에서 산산조각 폭발하여 탑승했던 일곱 명의 우주인 모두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건입니다. 사실 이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하기 전 나사 나사 소속의 엔지니어들은 발사 당일 유난히 추운 날씨 때문에 고무 오링 오 링이라는 핵심 부품에 치명적인 결함이 발생할 수 있다고 여러 차례 분명하게 경고하고 발사를 연기할 것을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나사 고위 관계자들은 발사 일정을 맞추려는 극심한 압박감과 이 정도는 괜찮겠지, 설마 큰일 나겠어? 하는 비합리적인 집단적 낙관주의에 빠져 엔지니어들의 정당하고 과학적인 경고를 완전히 묵살하고 발사를 무리하게 강행했어요. 결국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돌이킬 수 없는 대참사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정말이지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일이죠. 전문가의 합리적인 목소리를 무시하고 명백한 위험 신호를 과소평가하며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에 빠졌던 전형적인 집단 사고의 참혹한 결과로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존 에프 케네디 행정부 시절 쿠바 침공 작전이었다가 참담한 실패로 끝난 피그스만 침공 사례, 린든 비 존슨 행정부가 끊임없이 전쟁을 확대시켜 수많은 희생자를 낳았던 베트남 전쟁 확대 결정, 그리고 리처드 닉슨 대통령 재임 시절 백악관의 도청 사건으로 미국 정계를 뒤흔들었던 워터게이트 사건 등 수많은 역사적 사건들과 기업의 실패 사례들이 집단 사고의 치명적인 결과로 지목되곤 합니다. 이런 사례들을 접하면 정말이지 오싹하고 무섭지 않나요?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들이 모인 조직이나 집단에서도 분위기에 휩쓸려 비합리적이고 치명적인 결정을 내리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엄청난 실패와 비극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요. 집단 사고는 개인의 무지가 아니라 집단의 역기능으로 인해 발생한다는 점에서 더욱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집단 사고의 치명적인 함정에 빠지지 않고 현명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집단 사고를 예방하고 극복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첫째, 개방적인 리더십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리더는 자신의 의견을 미리 내세우거나 특정 방향으로 의견을 유도하기보다 다양한 구성원들의 솔직하고 가감 없는 의견을 존중하며 경청해야 합니다. 또한 건설적인 비판과 반대 의견을 솔선수범하여 적극적으로 장려해야 합니다. 누구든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말해도 안전해. 후 다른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라는 포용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리더의 태도와 가치관이 집단의 건강한 의사결정 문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다양한 구성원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집단 구성원들이 모두 비슷한 배경과 생각, 경험을 가지고 있다면 집단 사고에 빠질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따라서 외부 전문가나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포함해서 성별, 연령, 인종, 출신 지역, 전공, 직업 경험 등 다양한 배경과 관점을 가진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참여시켜야 합니다. 생각의 다양성은 집단의 시야를 훨씬 넓혀주고 편협한 시각이나 맹점을 막아주는 강력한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볼 때 비로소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악마의 변호인 역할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흥미롭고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의도적으로 특정한 사람에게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악마의 변호인 devil's advocate 역할을 부여하는 겁니다. 자, 지금 제시된 이 의견에 대해선 내가 반대 입장에서 한번 철저하게 논리를 펼쳐봐 하고 미리 지정하여 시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비록 개인적인 생각은 찬성하더라도 맡은 역할 때문에라도 비판적인 사고와 날카로운 질문들을 강제로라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집단 내에서 암묵적으로 억압되었을지도 모를 비판적 시각을 표면 위로 끌어올리는 아주 효과적인 장치입니다. 넷째, 소집단 활동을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중대한 의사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참여자들을 몇 개의 작은 소집단으로 나누어 각기 다른 의견과 여러 대안을 독립적으로 생각하게 합니다.
그런 다음 각 소집단이 도출한 의견들과 분석 내용들을 한데 모아 전체적으로 논의하면 훨씬 더 풍부하고 깊이 있는 관점을 얻을 수 있으며 특정 의견으로의 쏠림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각 소집단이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발표하는 과정 자체가 집단 사고를 예방하는 효과를 줍니다. 다섯째, 체계적이고 다각적인 대안 검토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단순히 한두 가지 제한적인 대안만 놓고 피상적으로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황에서 가능한 모든 잠재적인 대안들을 충분히 발굴하고 각각의 장단점과 예상되는 위험 요소를 객관적이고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충분한 시간과 자원을 가지고 깊이 있는 논의와 시뮬레이션을 거치는 것이 중요해요. 최악의 시나리오와 비상계획까지도 미리 고려하여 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롭고 비판적인 분위기 조성입니다. 만장일치만이 능사가 아니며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인식을 모두가 공유해야 합니다. 자유롭게 비판적인 의견을 개진하고 아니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와 그런 말을 경청할 수 있는 포용적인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아, 저 사람은 왜 자꾸 반대 의견을 내서 분위기를 흐리지? 가 아니라, 아, 저런 생각도 할 수 있겠구나. 저런 문제점도 있을 수 있겠네 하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집단 전체에 필요합니다. 비판은 성장을 위한 연료입니다. 결국 집단 사고는 우리는 절대 틀리지 않아라는 맹목적이고 위험한 믿음과 다른 생각은 우리를 방해하고 위험해라는 편협함이 만들어내는 비극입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개인들이 모인 조직이라 할지라도 이런 집단 사고의 치명적인 함정에 쉽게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위대한 조직의 실패 뒤에는 집단 사고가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모두는 때로 판단이 흐려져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그 틀린 부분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건설적인 비판을 수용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과감하게 고쳐나갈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크고 작은 모든 집단들이 집단 사고의 위험한 늪에 빠지지 않고 진정한 의미의 집단 지성을 발휘하여 더 현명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에 깊은 울림을 주고 세상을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는 작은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혹시라도 집단 사고의 징후를 발견한다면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